아, 2차 함수네요. 최소값 몇이야 이거?
어,
몇이야 이거? 마이너스 2a분의 b.
네, 마이너스 2, 아, 마이너스 2대 제곱합이
반지름이 2가 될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죠. 넓이가 몇이 된다는 얘기야 최대가?
4.
4. 반지름이 1일 때 넓이가 최대 4고 중심각의 크기도 구해야 되네. R이 4일 때 L이 R세타지. 이걸로 구해야 되겠네. L이 지금 이? 아니, 반지름이 2잖아. 4. 반지름이 2. 세타는 2라는 거야. 이 뭐야? 2도라는 거예요? 2라디안이라는 거예요? 이거 뭔 소리야? 2도라는 거야? 2라디안이라는 거야? 뭐야? 뭐야? 이거 라디안이야. 니네 이 공식 쓸 때 이 세타는 전부 다 라디안이야. 이 공식 쓸 때가 다 라디안이라고.
네.
자, 그 다음에 138, 139 숙제하시면 되고요. 쉬었다 하겠습니다.